긴장하지 말고, 옳지, 그렇지. 그 긴장하는, 혼자 긴장 푸는 법을 또 이제 스스로 할 줄 알아야 돼. 어. 진짜 시합 가면 여기에, 여기서 긴장하는 것보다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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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오백 배 더 긴장할 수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충분히 긴장하면 되고. 오늘 죽어도 이 라운드 하는 거야. 자, 인사하고. 오케이. 딱 저 정도 사이즈 여자 나올 수도 있어. 흔들어야지, 흔들어야지. 거기 바로, 그 거리면 바로 때려야 돼, 나라야. 거리를 완전히 멀리 주지 않을 거면 바로 때려야 돼. 어, 그렇지. 그렇게, 그렇지. 오케이. 그, 그렇지. 때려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했어. 때려 가만히 있으면 더 때, 그렇지. Nice body. Good. 좋아야. 이렇게. Body가 좋다. 야, 느낌이 좋다. 어, 자신있게 눌러. 자신있게 알았지. 때릴 때. 그렇지. 몸 나가지 말고 스트레이트 허리 돌리라고 그랬어. 대답하지 마. 듣기만 해. 집중해. 옳지. 그렇지. 거기 빠바방 연타 때려야 돼. 퉁퉁 거기서 바로. 계속 때려야 돼. 찬스 왔을 때 계속 때려야 돼. 거기서. 더 자신있게 스트레이트 때려 놔야 지금 너무 약해. 그렇게 때려. 그래. 그렇지. Nice body. 좋아. 좋아. Good. 자신있게 스트레이트도. 오케이. 투투. 그리고 거리 주다가 상대 공격 오면 공격해줘야 돼, 형준. 어, 공격해줘. 음, 그렇지. 오케이. 옳지. 좋아. 시도 좋아. 오케이. 그렇지. 거리 두면서 호흡하면 돼요. 상대, 어, 상대 안 들어올 때는 체력 안배하면서 그렇지. 호흡하고 상대 카운터 거기서 쓱, 쓱 노리고, 노릴 준비해야 돼. 옳지. 안 들어오면 우리 공격하고. 오케이. 자, 원투 바디, 원투 바디 한번 해보자. 나라, 투투. 연습하던 거, 연습하던 거. 그렇지. 야, 조금 더 때려도 될 것 같아, 형준아. 때려, 씨. 때려, 때려, 때려야 돼. 어, 수비하는 것도 해봐야 돼. 조금 더 강도 좀 올려서 때려봐. 안 아프니까 얘가 지금. 오케이, 좋아. 가만히, 맞으면 안 돼. 흔들어. 때릴 때 정면 보지 말라 했어, 나라. 공격할 때 몸 비틀어. 그렇지, 올 때 쓱. 상대 공격 올 때 피하고. 거기 가만히 있으니까 막 움직여야지. 공격하고 난 다음 무조건 움직여. 앉았다 일어났다 하든 뒤로 빠지든. 공격하고 난 다음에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또, 또 멈춘다, 또 자꾸. 음, 그래, 흔들어야 툭툭. 음.
허리 돌려, 허리 돌려, 스트레이트 허리 돌려. 그렇지. 그렇지. 아유, 아, 거기서 레프트 날렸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왼쪽으로 잘 피하고 있어. 그렇지. 오케이, 좋아. 많이 움직여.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어, good. 호흡해. 이 라운드. 오케이, 라스트야. 자, 집중해. 쉬는 시간에 호흡을 어떻게 빨리 돌리냐가 이 라운드 승패를 좌우하는 거야. 제일 중요한 거야, 진짜. 그렇지. 아, 좋아. 나이스 레프트 좋았어. 그렇지. 잽 툭툭 던지면서, 잽 툭 던지면서. 그렇지. 쭉 기다려. 거기서 쓱. 거기 쓱이지. 거기 쓱. 아, 때렸어야지. 쓱 하고. 나라야. 저 피하는 거 좋은데, 잽 툭툭 하고 있다가, 음. 툭툭 하고 있다가, 어, 안 들어오면 가, 빨리 냅다 원투 꽂아버려야 돼. 그렇지. 좋았어. Good. 좋아. 툭툭. 거리, 거리. 그렇지. 호흡하고 있고. 그렇지. 상대 안 들어오면 그렇게 호흡하고 있어. 그렇지. 에너지 모아. 영준 공격해, 이씨. 공격해, 공격해. 계속해. 때려. 세게, 더 세게 때려, 이씨. 때려, 때려. 때려, 때려. 그래, 더 때려. 때려도 돼. 이제 좀 제 맞을 때 됐어. 때려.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 그렇죠. 어, 좋아, 잘, 좋아. 잘 피했어. 나라 저 공격을 해줘야 돼. 공격을 해줘야. 그렇지. 좋아. 자, 몰아보자. 나라야, 몰아보자. 자, 몰아보자. 앞으로 가. 전진하면서 쓱쓱. 링 쪽까지 몰아봐. 그렇지. 몰아, 계속 몰아붙여. 또. 돌아나가면 안 돼. 몰아붙여. 그렇지. 거기서 바디까지 몰아붙여. 거기서 땅땅땅. 도망가잖아. 땅땅땅. 그냥 빵. 그렇지. 자, 이제 호흡해. 이제 다시 거리, 거리도, 거리도, 그렇지. 호흡해. 호흡하고, 이제 기다려. 기다려. 상대 들어오길 기다려. 그렇지. 들어오면 카운터야. 들어오면 쓰기야. 아, 그렇지. 더 빨리 해. 더 빨리 해. 느려, 느려. 그렇지. 아, 레프트까지. 레프트까지. 아, 그렇지. 괜찮아. 어, 좋아. 그렇지. 적극적으로 공격해야 돼. 공격할 때는 확실하게. 여차하면 막 몰아붙여야 돼. 나라 알았어? 자, 호흡해봐. 자, 이제 호흡해봐. 저, 오케이. 자, 십 초만 호흡해봐. 그렇지. 거리 두면서 에너지 모아봐. 자. 자, 오케이, 오케이. 거리도, 거리도, 거리도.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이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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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봐. 앞으로 가. 이제 가. 원투, 원투만 하면서 가봐. 그렇지. 계속 거기서 빵, 빵, 빵. 거기서 빵, 빵, 빵. 계속 몰아쳐. 그렇지. 계속 가고, 계속. 계속 바, 바디까지. 바디, 그렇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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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렇지. 계속. 그렇지. 계속, 그렇지. 가. 그렇지. 그렇지. 계속 가. 어, 마지막 러시라고 생각하고 가봐. 옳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또, 또, 또. 그렇지. 바디까지. 오케이. 그렇지. 더. 오케이. 마지막 삼십 초, 삼십 초. 계속 몰아쳐. 오케이. 나이스. 레프트까지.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그렇지. 마지막, 마지막. 바디. 오, 나이스. 그렇지. 좋았어. 더! 오케이.